이참희 권사님 예물 드렸어요. 이에셀 목사 예물 드렸습니다. 순복음 나라사랑 예물 드렸습니다. 이도화 권사 예물 드렸고, 윤동희 목사님 또 무명으로 어, 유여필 사모님, 이성희 성도님 무명 조연 장로님, 신봉순 장로님 드리셨습니다. 김진호 목사님, 오민혜 사모님 드리셨습니다. 조상규 선교사님 드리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함께 하신 은혜 속에 저희들이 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중심을 담아서 하나님 구별해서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받으시고 하나님이 예비된 복된 은혜가 저희들 심령 가운데, 가정에, 제단에, 저희들 사업장에 넘치도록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소원하옵고 쓰이는 곳에 주의 영광이 드러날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지금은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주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늘 도우시며 힘주시고 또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예배로 영광 돌리며 세계 선교와 이 나라 이민족을 주의 길로 바로 인도하고자 하는 저희들 장로님들 머리 위에, 또 저희를 섬기는 각 지교회 위에, 저희들 가정 위에, 또 심령 심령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